오늘은 민수기 팔 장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의 성령을 품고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으로 세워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민수기 칠 장 마지막 절 팔십구 절 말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말하려 할 때에 증거궤 위 속죄소 위에 두 그룹 사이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들었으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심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등불을 켤 때에는 일곱 등잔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게 할지니라 하시매 아론이 그리하여 등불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도록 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과 같았더라. 이 등잔대는 제작법은 이러하니 곧 금을 쳐서 만든 것인데 밑판에는 그 꽃까지 쳐서 만든 것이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보이신 양식을 따라 이 등잔대를 만들었더라. 민수기 칠 장 말씀에서는 열두 지파의 열두 지휘관들이 그 순서에 따라 날마다 한 명씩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은쟁반, 은바리, 금대접, 그리고 각종 번제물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 순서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그 모든 하나님께 드린 것, 그것 들고 하나님 앞에 성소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 그때에 하나님께서 모세가 먼저 말하려 하는 것을 막으시고 하나님께서 속죄소에서 먼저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은 바로 등잔대에 등불을 켜라 라는 그 말씀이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 지성소로 나아가서 하려고 했던 그 말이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열두 지파의 열두 지휘관들이 많은 것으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라는 그것 전하려고 나아갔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말 하지 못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등불을 켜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그 열두 지파의 열두 지휘관들이 드렸던 그 은바리와 은그릇, 그것이 모두가 이천사백 세겔이었습니다. 당시 일 세겔은 노동자의 사 일치 그 값에 해당하는 돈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의 돈으로 따진자면 하루 일당 십만 원으로 계산한다면 일 세겔은 사십만 원의 값어치가 되는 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사백 세겔이면 거의 일억에 십억에 가까운 그런 돈이 되어집니다. 그 외에도 음, 금그릇과 또 각종 동물들, 번제로 드렸던 모든 동물들, 그 모두를 합하면 가히 상상도 할 수 없는 큰, 큰 예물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큰 예물 드렸다고 그것으로 하나님께 나아간다면 그것이 바로 우상숭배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정성, 우리의 노력, 우리의 열심, 그것 하나님께 드렸으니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겠다 생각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상숭배라는 것 깨달아 알기 원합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오 절 말씀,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그 긍휼하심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은혜 앞에 우리가 과연 무엇을 드림으로 그 은혜를 갚음이 되어지겠습니까? 세상 그 무엇을 하나님께 드림으로도 결단코 그 갚음이 되어질 수 없다는 것, 그것 깨달아 아는 우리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정성, 우리의 노력, 우리의 가장 귀한 것 하나님께 드리며 세상의 복을 구하며 하나님께 나아간다면 그것은 바로 우상숭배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배가 거룩한 것이 아니라 바로 거룩하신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와 십자가 그 크신 은혜를 받는 것이, 그것이 바로 거룩한 예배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기도가 거룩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 기도, 그 하나님의 거룩한 것을 구하는 그 기도가 바로 거룩한 기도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내 노력과 내 정성과 내 힘으로 내 가장 귀한 것으로 내가 이 땅의 것 구하며 하나님께 나아간다면 그것은 결단코 거룩한 예배도 거룩한 기도도 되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상에게 구하며 엎드려 절하는 바로 우상숭배라는 것, 그것 깨달아 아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성소의 등잔을 밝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성소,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거룩한 성전이 되어져 우리 안에 하나님의 불을, 성령의 불을 밝힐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이 밝은 빛, 하나님의 성령의 빛, 이 빛을 우리의 자녀와 우리의 가족과 우리 이웃과 열방에 나누고 전하는 그 빛의 사명, 파수꾼의 사명, 선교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데려다가 정결하게 하라. 너는 이같이 하여 그들을 정결하게 하되 곧 속죄의 물을 그들에게 뿌리고 그들에게 그들의 전신을 삭도로 밀게 하고 그 의복을 빨게 하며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그들에게 숫송아지 한 마리를 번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그 소제물로 가져오게 하고 그 외에 너는 또 숫송아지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가져오고 레위인을 회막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레위인을 여호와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안수하게 한 후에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레위인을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이는 그들에게 여호와께 봉사하게 하기 위함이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레위인들을 부르고 그 레위인들을 요제로 하나님께 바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레위 백성들 이만 이천 명을 모두 불러 모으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레위인들에게 모두 안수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위인 한 사람당 최소한 열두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사람당 열두 명씩 그 머리에 안수하였다라는 그런 계산이 되어지겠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레위인에게 안수하는 그 모습, 안수한다라는 것은 바로 자기의 죄를 그들에게 담당시킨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죄를 안고 이 레위인들이 하나님께 바쳐짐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속죄함을 얻는 그 요제로 하나님께 바쳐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죄를 속죄하기 위하여 먼저 택하여 세우신 바로 레위지파, 그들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를 속죄하려고 하셨던 것입니다. 먼저 택한 백성, 이것이 바로 예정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미리 정하였다라는 것이죠. 바로 미리 정하였다는 것은 죽일 자와 심판받을 자와 구원받을 자를 미리 정했다라는 말씀이 아니라 모두를 구원하기 위하여 먼저 택하여 세우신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예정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레위인이 정결하여 그들을 부르신 것이 아니라 모두를 위하여 미리 먼저 택하여 세우신 것입니다. 로마서 구 장 십오 절 말씀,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원하는 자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여 자기가 노력하는 자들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서 긍휼히 베푸시기 위하여 먼저 택하여 세우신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택하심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레위인들을 먼저 택하여 세우시고 그들을 통하여 이스라엘 온 백성들의 죄를 속죄하게 담당하셨습니다. 우리가 바로 하나님께서 먼저 택하여 세우신 왕같은 제사장으로 레위지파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 택하여 세우신 것입니다. 우리를 통하여 열방의 죄를 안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왕같은 제사장의 사명 감당하게 하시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택하심, 예정론은 그렇게 어려운 그런 이론이 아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모임 가운데에 누군가가 리더에게 빵을 전해주었다면 그 빵을 리더 혼자 먹으라는 것이 아니라 그 리더를 통해서 그 모임 가운데 그 빵을 다 나누어 먹게 하려고 하는 뜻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와 같이 그 리더된 자, 그 택함 받은 자, 그에게 빵을 전해주는 것, 바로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몸, 그 빵을 우리에게 먼저 전해주셨고 그것을 먼저 받은 자들은 이 생명의 복음의 말씀, 주님의 몸을 열방에 나누어 전해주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예정론, 하나님께서 먼저 택하여 세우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바로 하나님께서 먼저 택하여 세우신 거룩한 자들로 구별한 레위 지파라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받은 생명의 복음의 말씀, 이 말씀 나누고 전하는 그 빛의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십이 절 레위인으로 숫송아지들의 머리에 안수하게 하고 네가 그 하나는 속죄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려 레위인을 속죄하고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 세워 여호와께 요제로 드릴지니라. 너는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구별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내게 속할 것이라. 네가 그들을 정결하게 하여 요제로 드린 후에 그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봉사할 것이니라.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레위인들에게 안수함으로 자기의 모든 죄를 전가하였습니다. 레위 지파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 몸을 흔들며 하나님께 요제로 온전히 바쳐짐으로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의 죄를 정결하게 하였습니다. 이제 레위 지파는 숫송아지에게 또한 안수하여 그 모든 자기들의 죄를 그 숫송아지에게 전가하여 번제로, 화목제로, 하나님께 속죄제로 하나님께 바쳐드렸습니다. 그것으로 또한 레위 지파가 정결함을 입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또한 레위 지파로 온전히 세워져 우리 자녀와 우리 가족과 이웃과 열방의 죄를 나의 죄로 여기며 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십자가 앞에 나아가 엎드릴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결단코 열방의 모든 죄를 안고 우리가 그 죄를 대속할 수 없는 자라는 것. 우리 또한 바로 어린 양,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그 보혈의 은혜를 의지함으로 우리의 죄 또한, 열방의 죄 또한 그 십자가 은혜를 통하여 속죄함을 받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 되어져 먼저 택하심을 받은 제사장으로 세워져 열방의 죄를 안고 하나님께 날마다 나아가 엎드릴 수 있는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그 크신 은혜를 날마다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십육 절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게 온전히 드린 바 된 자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초태생 곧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내가 그들을 취하였나니 이스라엘 자손 중에 처음 태어난 것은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내게 속하였음은 내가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치던 날에 그들을 내게 구별하였음이니라. 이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레위인을 취하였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취하여 그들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어 그들로 회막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봉사하게 하며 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성소에 가까이 할 때에 그들 중에 재앙이 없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께서 레위인에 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다 따라 레위인에게 행하였으되 곧 이스라엘 자손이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레위인이 이에 죄에서 스스로 깨끗하게 하고 그들의 옷을 빨매 아론이 그들을 여호와 앞에 요제로 드리고 그가 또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여 정결하게 한 후에 레위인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아론과 그의 아들 앞에서 봉사하니라. 여호와께서 레위인의 일에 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게 하신 것을 따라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레위인들은 땅의 기업을 받지 아니하고 바로 하나님이 그들의 기업이 되어준 자들이었습니다. 레위인들은 이 땅에 먹을 것 입을 것 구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주님의 몸, 하나님의 말씀, 그거 먹으며 하나님 앞에 서는 자들이었습니다. 레위 지파는 자기의 죄로 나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바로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그 크신 은혜, 그 은혜를 의지하며 백성의 죄를 안고 자기의 죄로 여기며 어깨에 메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이었습니다. 레위 지파는 바로 자기 십자가 지며 성소의 모든 기물을 어깨에 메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자들이었습니다. 레위인들은 세상의 모든 짐을 내려놓고 바로 성소의 짐, 거룩하신 주님의 성전, 하나님의 교회, 그것을 어깨에 메고 나아가는 자들이었습니다. 레위지파는 바로 열방의 죄를 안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레위지파를 통하여 열방을 속죄하시는 바로 그 이들이 바로 레위지파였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 되어져 열방의 죄를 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레위지파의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십삼 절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인은 이같이 할지니 곧 이십오 세 이상으로는 회막에 들어가서 복무하고 봉사할 것이요 오십 세부터는 그 일을 쉬어 봉사하지 아니할 것이나 그의 형제나 함께 회막에서 돕는 직무를 지킬 것이요 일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레위인의 직무에 대하여 이같이 할지니라. 레위인의 복무 연한은 이십오 세에서 오십 세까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년 동안 하나님의 성전, 성막 안에서 하나님께 봉사하고 섬긴 이후에는 너희는 아무것도 일하지 아니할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십 세 이상이 되어졌으면 이제 자유하고 세상에 나아가 세상의 것 누리며 마음껏 즐기라는 것이 아니라 오십 세 이상이 되어지면 회막의 그 직무에서는 직접적으로 하지 아니하지만 여전히 회막에 거주하며 회막의 일을 관리하고 감독하며 지키는 그 일을 감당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 되어지며 또 열방의 죄를 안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레위지파, 그 사명 감당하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언제까지 하느냐라는 그 연한은 바로 우리가 우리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우리가 레위지파로서의 그 사명 감당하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십 세 이상이 되어지면 아무 일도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며 또한 성전에 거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직접적인 직무에서 배제되는 그때에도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성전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는 거룩한 성전에 된 삶 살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며, 또한 우리가 아무 일도 하지 아니하는 세상의 일, 세상에 먹고 살기 위하여 세상 것 구하는, 세상에서 경쟁하는 그런 일이 아니, 아니라 바로 나의 생각, 내 방법, 내 힘 모든 것 내려놓고 아무 일도 하지 아니하며 오직 하나님의 나라 바라보며 하나님의 성전 관리하며 하나님의 성막, 하나님의 성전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그들을 도우며 그들과 함께 레위인의 사명 그 감당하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레위인의 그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민수기 팔 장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그 크신 긍휼과 크신 사랑과 십자가 그 은혜 앞에 우리가 그 무엇을 드림으로도 결단코 갚음이 되어질 수 없다는 것, 그것 깨달아 알며 우리가 무익한 종임을 날마다 깨달아 알며 우리의 가장 귀한 것, 우리의 노력, 우리의 정성, 우리의 힘 모든 것 하나님께 바치며 하나님 앞에 날마다 엎드릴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택하여 세우시고 왕 같은 제사장으로 레위 지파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세워주셨으니 그 사명 감당하며 우리의 자녀와 우리의 이웃과 열방의 그 모든 죄를 나의 죄로 여기며 안고 어깨에 메고 하나님께 날마다 나아가 엎드릴 수 있는 그 제사장의 사명, 또한 레위 지파의 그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이 빛의 사명, 파수꾼의 사명, 선교 사명, 이 제사장의 사명, 이 레위 지파의 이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